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2021 타경 10만 557호 서울특별시 도봉구 창동 553번지 9호 한원힐트리움 6층 제601호 전용면적 16.51평, 대지권 8.15평, 다세대 빌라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6,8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2월 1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1억 7,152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창동 창2동 주민센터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남서측으로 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5년 8월 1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6층 건물 내 6층 제601호로서 외벽은 인조석 마감이며 내벽은 일부 타일 및 벽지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이며 방 3개, 욕실 겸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및 식당, 현관 등의 다세대 빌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세장형 평지의 토지 위 한원힐트리움 6층 제601호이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